우리 지금 어디 가지?
서천 할머니 댁!
할머니 댁까지?
아!
안녕하세요, 천뚱입니다.
현충입니다.
<laughs> 천뚱이 누군지 알아? 어? 임세은.
아빠.
천뚱이 누군지 알아?
아빠.
아빠야? 아, 예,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저도 엄마가 보고 싶어서 시골집에 가고 있습니다. 우리 휴게소에서 뭐 사 먹을 거지?
젤리만두.
델리만두 사 먹을 거지? 응?
아빠, 우리 마치 저기에서 돈가스나 이런 거 먹자.
응. 아직 점심시간이 안 됐는데?
<laughs> 아니, 아침.
<laughs> 자, 우리 내리자.
아.
손, 손잡고
랄랄라.
언니 손.
뛰지 말고. 고속도로를 탔으면은 휴게소를 들려야지 우리가.
아.
어.
왜냐면 우리가 아침을 못 먹었어. 아침 못 먹었습니다. 세나, 오늘 누구 보러 가지?
할머니.
세니 뭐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
더.
채민아, 델리만두?
밥?
가자, 델리만두 가지러 가자.
가자.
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제 아이들 간식을 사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천 할머니 댁에서 만나요. 만나요. 서천에서 뵙겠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애기 들어왔어? 아이고, 세상에 내 강아지 들어왔어. 얼른 들어가.
할머니, 이거 완전 많아요.
아무것도 아니다.
와, 꽃게.
우리 애기들 꽃게도 쪄줄게.
네.
어야.
자, 서천에 왔으니 꽃게를. 꽃게탕, 꽃게 소라.
맛있게 먹어.
음, 잘 먹겠습니다. 음, 김장김치인가?
예? 한 사람은
와,
한 사람 못 온다고. 두 번 사람들한테 두 번 온다고. 아니, 나 하나만 더.
아, 꽃게 달다. 간장게장에 밥을 넣어서. 음.
나 꽃게 찐 거 먹어.
여기 안 움직여요?
꽃게? 꽃게 안 움직이지.
세연이 꽃게 먹을 거야?
네? 아, 잠깐. 먹어요.
먹어.
먹고 싶다.
세연이 먹어봐.
응. 잡아. 야, 하나 마음대로.
맛있어? 맛있어?
막, 담아, 담아, 또 줘요.
꽃게?
또 줘요?
꽃게 무슨 맛이야?
그래, 고소한 맛.
안 움직이네.
고소한 맛? 꽃게는 무슨 맛인지 알아?
응?
꽃게 맛. <laughs>
음.
아, 이렇게 시골에 오면은 마음이 너무 편해지는 것 같아요. 제 장인어른 밭에 가도 마음이 편해지고, 제가 살던 시골에 와도 마음이 참 편해지고, 여기 밭도 있고, 이 논도 있고. 예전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뛰어다니고 놀던 동네였는데 이제 다 어르신들밖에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참 정겨운 골목길 담장이거든요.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런 하우스, 하우스도 엄청 커 보이고 골목길도 엄청 넓어 보이고, 여기서 이제 축구도 하고 그랬었어요. 축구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보시면은 이 담장 자체가 이제 걔가 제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내다보이면은 다 보일 정도의 높이가 돼버렸어요. 담장의 높이는 낮아지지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훌쩍 커버려서, 예전엔 이 지붕도 되게 높아 보이는 지붕이었거든요. 근데 지붕이 이제 이렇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파가 이렇게 옆에 있고 콩도 이렇게 옆에 있고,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너무 큰 동네였는데 이제는 자그마한 동네가 돼버렸습니다. 세연이 어디 가고 있어?
이렇게 들어가.
물고기 보러?
우리 집에서 물고기 있잖아.
우리 집은 보는 거 키우는 물고기고 여기는 먹는 물고기야. 저희는 지금 여기 서천 특화시장에 왔습니다. 또 요즘이 또 전어가 제철이라서 전어 좀 한번 보러 왔습니다. 꽃게랑 전어입니다, 전어. 요즘에 서천 특산물 전어. 자, 서천 여기 특화시장에 오시면은 여기 형제수산, 형제수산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징어도 있고.
안 돌아. 엄마 이걸로 틀어줄까? 그걸로 그쪽에서 틀고. 응.
이렇게 또 하루를 마무리를 해봅니다. 집에 와서 저희 엄마표 밥을 먹고 또 손주들도 부모님께 보내드리고 또 저는 다시 천안으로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도.
또 인사해, 인사해봐.
얼른.
안녕.
응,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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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안녕.
조심해서 가고 가글랑 연락 주고.
애기 안녕.
갈게, 엄마.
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
애기 안녕.
얼른 가.
애기 안녕.